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남자라면 단 한 번이라도 이 브랜드 자체를 안 좋아할 수도 없고 한 번쯤 타보고 싶은 차량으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포르쉐 카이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앞전에도 제가 카이엔 차량을 준비를 했었는데 인기가 너무 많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르쉐 카이엔 디젤 3.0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 같은 경우는 2010년, 그리고 연형은 2011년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로수는 어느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만 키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더군다나 좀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이 차량은 성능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타보실 수 있는 메리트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1,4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차량 상태 어떨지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이신 것처럼 본네트, 범퍼, 양 라이트 너무나 훌륭한 상태를 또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마크가 까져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차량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요. 이 마크 하나 때문에 이 차량 사지 않을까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요. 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보면 앞타이어 많이 남아 있어요. 한 80% 정도 남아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 휠 컨디션은 살짝 이쪽에 손톱만큼 기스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 상태 뒤로 가면서 저도 확인하고 있지만 어우, 문콕이라든지 기스 찾아볼 수 없을 만큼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타이어보다는 좀 모자랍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타실만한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테두리 쪽으로 조금만 실기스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를 넘어왔습니다. 역시 어우, 앞모습도 너무 멋있었는데 뒷모습 또한 너무나 멋있는 모습을 갖고 있고요. 트렁크 리드, 후미등, 뒷범퍼 깔끔하고요. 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SUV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2열 폴딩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하단부로는 이렇게 공구 세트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시트 상태 굉장히 훌륭해요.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하다못해 이쪽 운전석도 이쪽이 좀 까질만 하고 좀 늘어질만 하지만 그전 차주분께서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쓰면서 탑승을 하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과 보조석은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자, 지금 탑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를 두 벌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 연식대 2km 쓰면 이 포르쉐 키를 잃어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이 차량은 두 벌 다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시동도 굉장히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더디거나 그런 건 전혀 보여지지 않았고요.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 하나도 보여짐 없이 아주 깔끔한 계기판 보실 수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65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이 참 뭐 별거는 없어 보이지만 요 마크 하나로 인증을 하는 거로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 같은 경우는 뭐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핸들 좌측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고요. 자, 중앙부 만나보실게요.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지 않아요. 원래 후방, 전방 이런 식으로 센서만 탑재되어 있고요. 요 같은 경우는 좀 불편하시다 그러면은 요즘엔 룸미러로 작업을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아래쪽으로 보시면 버튼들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요. 요게 다 공조기 이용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 차량은 4륜 차량이기 때문에 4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스포츠 모드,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있고요. 뒤쪽엔 컵홀더 2개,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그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 단말기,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썬루프 열어보면 네, 썬루프도 잘 열리고 지금 닫히는 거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장 내장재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때가 굉장히 안 타는 차량으로도 유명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면에서도 굉장히 편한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2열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시트 상태 굉장히 훌륭해요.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많이 탑승을 안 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탑승을 했고요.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너무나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부족함 없이 아주 편안하게 탑승하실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중앙부로는 이렇게 송풍구와 뒷좌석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2개 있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카이엔 차량 만나보셨어요. 카이엔 같은 경우는 많이 당시 때는 너무나 고가라서 그냥 눈으로 보고 조금 마셨던 분들 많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중고로 연식이 오래됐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포르쉐를 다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